민수기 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아, 어, 본문은 남편이 아내를 의심하는 경우에 에, 그것을 하나님께 물어서 여인의 죄를 구별하는 에, 말, 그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남편은 여성을, 그 아내를 의심만 해도요, 재판에 에, 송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을 보면 참 이 놀라운 그런 내용이기도 한데요. 어, 말씀을 보시면요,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시면, 자, 만약에 그 실제로 그런 일이 있든, 있든지 아니면, 어, 없든지 간에 의심을 했다, 남편이. 그러면 남편은 아내를, 어, 이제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나옵니다. 그래서 제사장 앞에서 그 죄의 여부를 판단을 받는 거예요. 어, 그래서 십사 절, 어, 십오 절 보시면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릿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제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 제사장으로 가, 가져가서요, 이제 의심의 소제를 드리는데요. 이 의심의 소제는, 어, 보릿가루 십분의 일 에바입니다. 그래서 원래 소제는 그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죠. 한 에바는 이십이 리터 정도 되니까 십분의 일 에바는 한 이 리터 조금 넘습니다. 그 정도의 그 소제를 가지고 가죠. 원래 밀가루는 비싸고 보릿가루 좀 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좀, 좀 더 저렴한 그 보릿가루를 가지고 제사장에 가고요. 아, 그리고 거기에는 원래는 이제 소제에는 그 기름과 또 유향을 두는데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그냥 보릿가루 그대로 가지고 가서 예, 그것을 제사장에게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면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해서 여호와 앞에 세웁니다. 여호와 앞에 세우고 십칠 절에 보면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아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자, 아마 이 물두멍에서 떠온 거룩한 물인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제사장들이 손을 씻는 그 물이죠. 어, 그 물을 떠다가, 어, 이제 여인 앞에 이제 그 물을 담고 있고, 어, 거기다가, 어, 그 성막 바닥에 있는 흙을 이렇게 긁어가지고요, 그 물에 넣는 거예요. 예.
어, 그리고 십팔 절 보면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에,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그렇게 합니다. 자, 여인은 이제 머리를 푸는 거예요. 머리를 푸는 행위는 이제 슬프다 하는 거죠. 아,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 슬픔을 이제, 이제 드러내는 그런 이제 표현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소제물을 들고 여인이 서 있고요. 제사장은 그 앞에서 아, 이제 이, 예, 이게 이제 물이죠. 쓴 물이라고 하죠. 예, 이 쓴 물을 들고 십구 절을 보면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이십 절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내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자, 저주를 합니다. 이십일 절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내 넓적다리가 마르고 내 배가 부어서 내가 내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인은 제사장의 말에 이제 아멘 아멘 해야 돼요. 음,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내 창자에 들어가서 내 배를 붓게 하고 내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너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음, 그리고 나서 제사장은 이 저주의 말을요 두루마리에 써요. 그리고 저 주, 두루마리를 써서 이 쓴물에 빨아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사 절 보니까 음, 제사장은 여인의 손에서 이 의심의 소제물을 취하여서 제단에 불사릅니다. 그리고 여인은 그 물을 마시는 거예요. 예. 이십사 절 보시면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이십오 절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제물을 취하여 그 소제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이십육 절 제사장 그 소제물 중에서 한 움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제 쓴 물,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는 이 의심의 소제 혹은 기억의 소제다 이렇게 말해요. 자, 남편이 여인이 의심이 되는 거예요. 부인, 에, 자기 부인이 아내가 의심이 될 때 이 의심의 소제를 제사장 앞으로 가지고 가서 여인, 여인을 제사장 앞에 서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 이제 저주의 말을, 어, 두루마리에 써서 그, 그 제, 성막에 있는 흙을 풀어 담은 그 물에다가 넣는 거죠. 어, 소제는 태우고 그 물은 여인이 마시게 됩니다. 저주의 말을 그 물에 넣었기 때문에, 어, 그 물을 여호와 앞에서 마셨을 때에 죄가 있으면 탈이 납니다. 죄가 없으면 아무런 탈이 나지 않고요. 오히려 임신하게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 이십칠 절 보시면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이십팔 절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음, 만약에 아무런 죄가 없으면 어, 여인의 명예가 회복되고 오히려 임신하게 될 것이다. 네, 그렇게 말씀을 하고요. 만약에 죄가 있으면 넓적다리가 에, 마르고 배가 붓는다. 아마 이 그 여성의 어떤 자궁이나 이런 그 성기 이런 쪽으로 탈이 생기고 어, 이제 임신하지 못한다. 불임의 저주가 임할 것이다. 이런 것으로 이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정확한 거는 뭔지 모르지만 어쨌든 어, 여성에 관한 그 질환, 예, 이런 것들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예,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어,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요, 어, 하나님께서 뭐 의심만으로 여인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이것은 여인을 보호하기 위한 법이에요. 당시에 고대 근동에는요, 함무라비 법전이나 여러 이 고대 그, 그 문화를 보면요, 여성은 음, 남편의 소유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남편이 여자, 여자, 여인을 이렇게 뭐, 어, 아무렇게나 뭐 대해도 사실은 누가 뭘 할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음, 정말 의심이 가는 경우에 재판에 회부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증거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그런 경우에는요, 물에 의한 시죄라고 하는 이 고대 풍습이 있어요. 물에 의한 시죄. 이 시죄라고 하는 것은 시련, 시련을 말하거든요. 어, 이것은 고대에서부터 중세까지 이어지는 그 악법입니다. 어, 어떤 법이냐면, 고대에는 어떻게 했냐면요, 이 아내가 의심된다 그러면요, 몸을, 몸에다 돌을 묶어요. 그리고 물에 빠뜨리는 겁니다. 돌을 묶어서 물에 빠뜨리면 어떻게 됩니까? 뭐 무조건 죽는 거죠. 그런데 죄 없으면 물 밖으로 나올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죽는 거죠. 그러니까, 어, 도무지 살아나올 수 없는 방법으로 물에 집어 던져놓고 죄 없으면 나와, 나, 살, 살 것이다. 그렇게 하는 고대 풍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고대 풍습에 의한 비하면요, 이 하나님께서, 이것도 이제 시죄의 일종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이거 흙, 흙탄 물을 마시게 하는 거는요, 이거는 여인을 보호하기 위한 법이에요.
어, 그리고 중세에도 이런 시-, 법이 많거든요. 중세도 보면요, 뭐 물에 의한 시죄, 또 뭐 불에 의한 시죄, 뭐, 뭐 독에 의한 시죄, 여러 가지 시죄들이 많이 있고요. 대부분은요, 어, 기적적으로 살아나면 죄가 없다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은 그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어, 뭐 죽거나 불구가 되거나 아니면 그게 두려워서 이제 그 시죄를 아예 시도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 유죄라는 거예요. 그냥 악법이죠. 그런데 이제, 어, 고위 관리나 또 힘 있는 사람들은 어떤 시죄를 적용했냐면요, 섭식의 시죄라고 해가지고요, 마른 빵을 물 없이 뭐 포도주 없이 먹어서 넘기면 죄가 없다. 근데 그게 튀어나오면 못, 못 삼키면 죄가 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고위 힘 있는 사람들은 다 빠져나갈 방법들을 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이 시죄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악법이고요. 어, 그러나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물에 의한 시죄는요, 여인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는 이 법에 대한 이제 요약이에요. 그리고 앞에서도 계속 나왔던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호와 앞에라고 하는 단어죠. 어, 그래서 오늘 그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십구 절 삼십일 절에는 마무리를 하는데요. 보시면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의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얼핏 보면 아, 이 법도 하나님의 법인데 어떻게 이렇게 악법일 수가 있나? 어떻게 이렇게, 어, 여인을 함부로 대할 수 있나? 그렇게 보여지지만 당시의 고대 사회법과 비교해 보면요, 이 법은 굉장히 여인을 보호하기 위한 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남편이 아내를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의심이 가도 하나님 앞으로 데리고 나와서 하나님의 법으로, 어, 판단을 받아야 된다, 예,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어, 의심의 소재에 관한 규례는요, 첫 번째 의심의 소재 규례를 통해서 이제 성적 탈선을 미연에 방지하는 목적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일련의 과정들, 분명히 이 쓴물을 마시면요, 어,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과정들을 거치는 것들을 보면서, 어, 두려움이 생기죠. 남자든 여자든, 어, 내가 성적으로 탈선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다라고 하는 이 제도를 마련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먼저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성적인 탈선을 막고 거룩과 정결을 유지하게 하-, 하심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어떤 이 의심의 소재의 의미는 만약에 남편인 아내를 의심할 때에 남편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판단을 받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판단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판단하는 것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판단을 받아야 됩니다. 함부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사람을, 상황을, 그리고 어떤 일이든 판단을 하나님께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것은 여성의 인권을 보호하고 가정을 지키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 안에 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불공정하게 고발당한 경우라도 모든 죄책감과 비난으로부터 자유, 자유로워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여인의 인권을 보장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개입하셔서 죄가 있는 자는 벌하실 것이고 죄가 없는 자는 단순히 그 의심만으로 그 명예가 땅바닥에 떨어지고 저주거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개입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떠한 그 공동체 안에 억울한 그런 의심만으로 억울한 일을 겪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 제도를 마련하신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내 것이라고 생각되어진 것, 그러나 그건 내 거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가져와서 하나님의 판단 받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말씀하시고 하나님께 나와 묻는 자에게 하나님은 깨닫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우리 삶에 물음표로 남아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모르는 모든 문제들의 이 의심의 소재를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묻는 여호와 앞에서 살아가는 신앙으로 오늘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함부로 남을 판단하거나 정죄하거나 의심하지 말고 우리가 아버지의 이 마음으로 연약한 여성의 인권을 보호하시고 가정을 지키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경우에서라도 가정을 지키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가정이 거룩하고 정결한 그 관계 안에서 어, 유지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개인과 또 우리 가정 공동체, 또 교회 공동체가 그 마음을 품고 온전히 하나 되는, 모든 분열과 의심과 갈등은 사라지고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연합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공동체가 거룩하고 성결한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힘 있는 자들은 힘 없는 자들을 함부로 기준 어, 판단하고 또 정죄하며 의심하지 않고 음, 아버지의 마음으로 온전히 연합하고 하나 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가정이 하나 되게 하시고 남편과 아내가 온전히 주님 안에서 연합하고 하나 되게 하시며 온 식구들 또 온 지체들이 주님 안에서 온전히 하나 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에 막혀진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